님도 보고 금도 따고 따고.
아름다운 음색을 자랑하는 장구의 신 박서진이 미스터로또의 황금 기사단으로 멋지게 합류한다. 5월 11일 목요일 밤 10시 TV 조선 미스터로또가 첫 방송된다. 국민적 사랑을 받은 미스터트로트의 스핀오프 예능인 미스터로또는 미스터트롯2 탑세븐과 이에 대적하는 황금기사단 7인이 노래방 대결을 펼쳐 로또 당첨의 기회를 획득해 팬들에게 황금 굿즈를 선물하는 신개념 역조공 음악 예능을 선보인다. 화려한 입담에 믿고 보는 명품 MC 김성주와 봄이 목요일 밤 예능의 2MC로 합류하며 5월 8일 미스터로또 제작진이 탑세븐에 대적할 황금기사단 3인의 정체를 공개했다. 장구의 신, 음색 미남 박서진, 48연산 위스키 보이스의 낭만 가객 김용필, 트롯계 엄친아 재하가 그 주인공이다. 특히 장구의 신 박서진은 어마어마한 팬덤을 자랑하는 트롯스타로 미스터로또에서 황금기사단 단장을 맡아 복수의 칼날이 아닌 장구채를 갈아와 대형 사건의 주인공이 되는 것으로 알려져 팬들의 궁금증을 더한다. 전 아나운서로 미스터트롯2 출연 당시 폭발적인 인기와 화제성을 자랑한 김용필은 낭만가객으로서 황금기사단에 합류한다. 한층 더 섹시하고 젠틀해진 김용필의 활약이 기대된다. 마지막으로 가수 임주리의 아들로 트롯계 엄친아로 불리는 재하 역시 황금기사단에 올라탔다. 재하는 감성 가득한 노래, 실력은 물론 예능 치트키로 활약하며 미스터로또를 유쾌하게 만들어줄 전망이다. 세 사람의 합류로 더 풍성해진 미스터로또를 만날 수 있을 전망이다. 미스터로또 제작진에 따르면 이들 3인 외에도 매주 다양한 트롯스타들이 출연해 황금기사단으로 활약할 예정이며 미스터트롯2 탑세븐과 매력적인 황금기사단의 팬사랑 대결을 볼 수 있는 TV 조선 미스터로또는 5월 11일 목요일 밤 10시 첫 방송된다.